어, 십일월 이십사일 일요일 저녁, 어, 지금 열 시 한 사십 분 정도 되어가고 있습니다. 개그 콘서트도 끝났고, 예, 어, 손님이 오늘 오전에는 이렇게 많지 않았었는데 점심때는 네, 오후 늦게 어, 손님들 좀 계셔가지고 지금 이 시간까지 영업을 하고 있고요. 어, 이제 잠시 좀 틈을 내가지고, 어, 오늘의 주제가, 어, 술집, 주점, 그리고 노래방이 사라지고 있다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 볼 텐데요. 어, 지금 이제 십일월 말이다 보니까 연말입니다. 연말 되면 뭐 송, 송년회 각종 또 모임들이 많아서, 어, 예전에는 술도 많이 먹고 또 이 차, 삼 차 하면 노래방도 가고 또 나이트클럽도 가서 또 뭐 연말의 분위기를 한껏 느낄 수가 있었던 게 이 즈음의 때인데요. 어, 지금은 분위기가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특히나, 어, 음주 문화가 많이 바뀌면서, 어, 술집들, 주점을 비롯해 가지고 노래방도 지금 굉장히 많이 어려운 시기고, 사실 뭐 올해, 올해부터는 노래방이 창업하는 것보다 폐점하는 게 더 많아지는 역전 현상이 나타나기도 했는데요. 가깝게 한번 저희 매장 앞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바로 매장 앞에 건너편에, 어, 노래 연습장, 그리고 아래층에는 코인 노래방 이렇게 있는데요. 어, 그 모습들 보고 이 건너편 블록에는 코인 노래방이, 어, 삼 층에 있었는데, 어, 한 삼 개월 전에 폐점을 했습니다. 이것도 급매 또 권리금 받고 또 양도 양수, 양도 양수를 하려고, 어, 사장님께서 이렇게 좀 매물을 내놨었는데 거래가 되지 않아서 결국엔 철거, 폐업을 하게 된 모습들 봤거든요. 예, 노래방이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이 소방법 규제도 많아지고 안에 뭐 환기시설이라든가 뭐 마이크, 음향시설 짓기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돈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자, 그럼 그 모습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뭐 노래방, 일반 노래방은 많이 사라들어, 사라지고 있고 코인 노래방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데요. 그런 모습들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 층의 노래방. 여기 사장님은 저희 가게 단골 손님이기도 하셨어요. 한 일, 이 년 전까지만 해도 그래도 괜찮았거든요. 한 이 년 전에는 어, 여기가 굉장히 뭐 북적북적하고 항상 이 노래방이, 예, 음악 소리 또 술 마시는, 예, 손님들이 좀 많았었는데 지금은 어떤지, 예, 노래방이 지금 많이 힘들다고 하는데 그 모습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올라와 볼게요. 자, 이 층의 노래 연습장. 아마 일요일 저녁이어서 조금 더 한산한 모습일 것 같은데요.
네, 지금은 네, 좀 안에 좀 들어가기가 <laughs> 너무 그려지는데요. 예, 음악 소리가 하나도 안 나는 게 많이 좀 한가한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 일요일 저녁이라 뭐 학생들도 지금 좀 쉬는 날이기도 한데, 네, 지금 조용하고 이제 아래층에 있는 코인 노래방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노래방은 아, 오후 열 시 이후에 미성년자가 출입이 금지되고 있고요. 어, 주민등록증을 확인해서 이렇게 들어간다고 하는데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이렇게 코인 노래방 이렇게 생겼습니다. 야, 이거 네, 이게 지금 천 원짜리, 천 원이면 네 곡을 부를 수 있습니다. 노래 한 곡에 이백오십 원 꼴이네요. 오백 원은 두 곡, 천 원에 네 곡, 이렇게 해서 노래를 부릅니다. 저도 노래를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요즘은 노래방 갈 일이 별로 없습니다. 예. 정서가 좀 메말랐을까요? 예. 별로 노래방을 저도 안 가는 것 같아요. 예전에 직장생활 할 때는, 어, 술도 많이 마시고 거의 뭐 노래방도 자주 왔었는데 지금은 네, 갈 일도 없고, 어, 그렇습니다. 예, 문화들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제가 노래방 처음 나왔을 때 구십 년대 초만 해도 노래 한 곡이 오백 원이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 노래는, 어, 비용이 더 이렇게 낮아지는, 예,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소비자는 좋은데 여기 영업한 사장님 입장에서는 뭐 매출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조금 어려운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지 않을까. 또 경쟁도 좀 심화되면서 이런 게 조금 더 어렵고 이게 폐업하는 사례들도 많이 나타나지 않느냐. 여기 노래방 사장님은 저하고도 잘 알고 계시는 사장님이어서요. 어, 한 시간 정도 전에 한번 이런 관련된 이야기들 잘 한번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참 밖의 모습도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노래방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노래방 한 곳으로 안 되니까 뭐 오락 물 같은, 예, 또 이렇게, 어, 지폐 동전 교환기가 있습니다. 인건비를 절약하기 위한 그런 방법이겠죠. 음, 이곳은 이제 호남대, 어, 정문 메인 사거리에 있는 곳인데요. 이 대학가 앞입니다. 어, 여기 보면 삼 층 매장이 임대로 지금 나와 있는데요. 이 넓은 공간이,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동전 노래방, 코인 노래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급매물로 또 새로운 주인을, 어, 맞기 위해서 이렇게 매물을 내놨었는데 거래가 안 돼서 다 철거가 된 상황, 상황입니다. 삼 층이고 원래 이제 여기가 제일 오래 먼저 생긴 코인 노래방인데, 아, 이곳이 이제 생긴 다음에 저 앞에 보시면 저기 이 층에 어, 퍼니싱어 동전 노래 연습장이라고 또 코인, 코인 노래방이 새로운 곳이 또 하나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봤었던, 어, 또 코인 노래방 또 테마파크가 생기면서 어떻게 보면 좀 나눠먹기 좀 경쟁이, 어, 되어가는 상황. 그래서 맨 처음에, 어, 오픈했던 코인 노래방은 아마 시설도 좀 낙후되고 기기라든가 관리 쪽 관리가 조금 미흡했던 그런 상황에서, 어, 철거를 하고 폐업까지 하게 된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여기도 지금 나가 삼 층에 코인 노래방이 폐업하고 한 삼, 사 개월 정도 지났는데 아직은 공실로, 어, 임대로 남아 있습니다. 자, 노래방 상황도 현장의 모습들, 어, 일단 먼 곳은 가기가 제가 힘들어서 저희 매장 주변에 한 세 군데 정도 살펴보고요. 어, 다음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둥이 아빠의 생존 창업. 어, 오늘은 십일월 이십오일 월요일, 어, 저녁입니다. 저도 오늘 가게, 어, 이제 마감을 마칠 즈음 해서, 어, 어제 방금 본 영상 보시면 저희 매장 주변에, 어, 노래방 또 코인 노래방에 대한 모습들을, 어, 실황으로 한번 있는 그대로 모습들 보여드렸는데요. 어, 오늘 주제는 어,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여기 보면 이 맥주도 있습니다. 이 테라, 카스. 오늘 제가 뭐 술을 먹자는 건 아니고요. 네, 술, 술에 대한 이야기들, 이렇게 소주도 있고, 네, 이야기를 해보자 합니다. 아, 달력을 봤더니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어, 지금 십일월도 한 일주일이 채 안 남았고요. 어, 이천십구 년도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또 한 해가 이렇게 지나가게 되고, 또 내년은 이천이십 년 또 새로운 해가 되고 있는데요. 아, 연말이면 그 송년회 또 각종 모임들이 많아가지고 뭐 약속들도 많이 있으시죠. 예, 보통 이렇게 연말 모임을 하면 한 해를 돌아보면서 또 뭐 주변의 친구들, 지인들 만나서 의뢰 뭐 식사를 겸해서 이 소주도 한잔 하고 또 맥주도 한잔 하고 또 폭탄주도 같이 섞어가지고 이렇게 딱 그냥 막 그냥 막 그냥 여기저기 막 이렇게 해서 막 으쌰으쌰 하는 분위기들이 그 연말 연시의 그런 풍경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면 뭐 덩달아서 외식업이라든가 주점, 뭐 술집, 또 노래방까지 이 성황을 이뤘던 게 연말, 어, 연초의 모습이라면 지금은 분위기가 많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 뭐 어제 보셨다시피, 음, 이런 흐름들, 이렇던데 뭐 정책의 영향도 큰 것 같습니다. 예, 정부의 정책들, 뭐 주 오십이 시간제가 도입되면서 빨리 퇴근하다 보니까 직장 내 회식이 없어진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저희 그 매장 주변에도 차로 오 분에서 십 분 거리에, 어, 두 개의 산업단지가 있습니다. 평동 산업단지, 소촌 산업단지가 있는데, 어, 어느 순간부터 그 제복을 입고 회사 유니폼을 입고 이렇게 단체로 이렇게 식사를 하시는 그런 단체 손님들의 비중이 확실히 많이 줄었습니다. 예, 술을 마시는 그런 문화들도 많이 사라졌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그 민속 주점을 비롯해서 뭐 포장마차, 왕대포, 또 라이브 카페, 또 사케, 이자카야라고 타죠. 또 소주방, 또 바, 이런 것들이 지금 많이 좀 힘들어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좀 분위기가 요즘 문화 트렌드 자체가 여럿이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단체 어울리는 것보다는 혼자서 또 혼술을 즐기는 또 문화들, 혼자서, 저도 혼술 좀 하잖아요. 혼술도 좀 하고 그런 분위기도 확세, 확산이 되고, 또 낮술도 거의 안 마시죠. 예, 낮술하면 이상한 사람 이렇게 취급하는 분위기. 전체적으로 대한민국 사회가 술을 안 마시는 사회로 가고 있다. 예, 물론 뭐 이게 워라밸 측면에서는 술도 적당히 이렇게 즐기는 게 좋죠. 너무 많이 먹으면 또 그러니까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 맞는 방향으로 장기적으로 가는 건 맞는데, 뭐 저와 같이 이제 자영업을 하고 있고 또 외식업을 하고 있고 또 주점, 또 술집 업종에 계시는 사장님은 지금이 그 어느 때보다 힘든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특히나 뭐 날씨가 많이 좀 추워지고 있고 유동인구가 많이 적어지는 이 즈음에서 이런 분위기가 사라진다면, 음, 가뜩이나 좀 어려운 뭐 자영업 여건 속에서도 굉장히 좀 힘들고 어려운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술을 좀 마셔주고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분위기 좀 오면 이 차, 삼 차도 가잖아요. 노래방에 가서 노래도 부르고 또 맥주 한 잔도 하고 또 당구장도 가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게 보통 지금은 이제 일 차에서 다 끝나버리는 것 같아요. 일 차에서 뭐 회식을 하더라도 일 차에서 술도 되고 이렇게 해서 그냥 간단히 끝나면서 이 가버리는 그런 문화들이 확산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실제로 이렇게 말하는 게 저 혼자만의 생각일까요? 예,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엊그제도 한번 제가 이 사랑방신문 광주에서 발행되고 있는 생활정보 신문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 어, 여기서 지금 술과 관련된 또 노래방, 노래홀과 관련된 업종들이 급매라든가 임대로 나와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자, 볼까요? 어, 광주 같은 경우는 그 호프 일반 주점, 이 술을 판매하는 업종이라고 할 수 있는 곳들이, 어, 무려, 어, 이백이 곳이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뭐 여기서는 뭐 급하게 또 매장을 또 내놓는, 또 뭐 경기 부진이라든가 매출 감소, 또 경영상 어려움 때문에 매장을 내놓는 그런 곳들로 보이는 곳이 한 이백이 개 정도 돼 있고요. 또 연관해서 보시는 게 이제 노래방입니다. 일 차가 술이 안 되면 이 차도 당연히 안 될 수밖에 없겠죠. 예, 노래방은 백십칠 곳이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요즘은 이제 그 감소 추세입니다. 앞서 이제 도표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일반 노래방은 줄어들고 있고 코인 노래방은 조금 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신규 노래방을 창업하는 숫자보다는 이 폐업하는 게 앞지르는 그런 역전 현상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노래방이 우리가 한때 정말 진짜 이렇게 핫하고 아 그런 노래방 문화들이 있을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문화하고는 좀 정반대 또 가는 이 새로운 흐름의 형태들이 나타났습니다. 노래방 경영이 힘드니까 정말 금, 급매로 또 권리금 없이 이렇게 내놓는 곳도 광주에만 한 아홉 곳 정도 제가 이렇게 파악을 해보니까 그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광주 사랑방신문의 주말판을 분석해보니 어, 술집은 이백이 곳, 노래방은 백십칠 곳, 합치면 한 삼백십구 곳이 이렇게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음주 문화의 변화, 경기 위축, 어, 최근에 뭐 윤창호법을 통해서 뭐 음주 단속도 한층 강화되니까 거기에 따른 그 영향도, 어, 심리적으로 좀 미쳤던 분위기가 있는 것 같고요. 어, 주 오십이 시간제 근무제, 또 그리고 직장 내 괴롭힘법이라고 있잖아요. 그 회식에 대한 그런 문제들, 또 여혐에 대한 그런 분위기들도 조금씩 깔려져 있다. 그래서 회식 문화가 사라지고 있고 혼술 문화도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것들도 전체적으로, 어, 이 주, 주류 관련된 업체에 어, 조금 저조한 시기가 지금 시기인 것 같습니다. 술집에서 술 하는 것도 저도 마찬가지예요. 전에 방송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주류를 발주해주는 기사님, 예. 예전에 한 달에 뭐 한 번꼴로 했다면 지금은 뭐 한 달에, 한 달 보름에 한 번꼴로 이렇게 발주를 하다 보니 이 술이 좀 판매량이 줄었다는 거고, 실제로도, 어, 매출 자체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줄었다는 게 주류 회사 또 기사 납품업체의 현장의 목소리였는데요. 오늘 또 이렇게 오셨어요. 대리운전 또 이야기 마무리를 하고 이야기 이제 마치도록 할게요. 음, 대리운전 같은 경우는 윤창호법 나오고 음주단속이 강화된다 그래서 아, 이게 대리운전이 많이 늘어나겠구나 하는 업계의 기대 심리들이 상당히 컸습니다. 음주 단속 강화되니까 무조건 술 마시면 대리운전 불러가겠지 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오늘 여쭤봤습니다. 어, 사장님 오늘 대리운전 어떠세요? 분위기 어떠신가요? 라고 했더니 아, 지금 오히려 더 안 된대요. 예. 왜냐면, 어, 술 먹는 그 횟수라든가 시기 자체가 줄어버리는 거죠. 예, 술을 많이 먹고 대리운전을 발, 이렇게 불러서 가는 그 수요보다는 그러나 좀 안 먹고 자리를 피하는 그런 수요들이 많다 보니까 업계 일자리 자체도 많이 줄어들었다. 그리고 일이 있어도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 음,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가 그때가 조금 있고 그 이후로는 거의 없다라고 하는 게 여기 대리운전 사장님의 또 현장의 목소리에서 오늘 직접 오셔서 잠깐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아, 이게 뭐 전국적인 숫자도 마찬가지인데요. 예. 그 전국 노래방이 한 삼만 삼천 개 정도가 있고요. 매출이 한 일 점 일조 오천억 정도 하는 시장이고, 종사자는 한 육만 오천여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런 수요들이 좀 줄어들면 전체적으로 일자리도 좀 줄어들 것이고, 어, 업계에 또 미치는 그런 영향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또 열 시가 다 되어 갑니다. 예. 아, 지금 마감 시간이 조금씩 빨라지는 것 같아요. 전체적인 분위기로 돌아다니시는 분도 안 계시고 참 걱정입니다. 이 십일월 달이 아, 작년 대비할 때는 어, 진짜 좀 그렇습니다. 작년에 십일월, 십이월 그래도 괜찮았던 것 같은데 올해는 체감하기가 아우, 춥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떠신가요? 네. 자, 그러면 어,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편안한 시간 되시고요. 또 내일 또 뵐 수 있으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칠게요.